화이팅! 아이 추워. 네, 좋은 거 오세요. 분 좋은데 진짜가 안 나타나네요. 와, 오늘은 아주 날씨가 차가운데 칼바람까지 부네요. 손가락도 아프고 추워서. 아따, 난초는 제대로 된 건 하나도 안 보이고. 운행하신 분들이 좋은 걸 캐야 될 텐데 날씨까지 추워서 난 보기도 힘드네요. 아, 아이고, 평 폈는 자리에 산반이 나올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네. 야. <clears throat> 그냥 천쪽이 안 보여요. 아, 이 나무들이 무슨 나무인가? 음. 이야, 옛날에 뭐 이게 돌로다가 쌓아놨네. 어, 손실해서 촬영하기도 힘드네. 으, 추워라. 아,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바람이 치고 오르는 데라 일로 넘어오니까 따뜻하네요. 그래서 두 시간 넘어서 다시 넘어와 가지고 하산을 하려고 지금 다시 돌아가는 중입니다. 찾아보고 좋은 난초 있으면 공유하겠습니다. 아, 없어요. 본 건가?
가물어 가지고 난초들이 많이 탈수가 와요. 보이지도 않고. 아, 이거 달에는 굴인가 본데 엄청나네요. 이야, 우와, 크다. 음, 우와, 대단하다.
그래갖고 이 치- 어, 침대 봄에 사백 주고 사가지고 올 봄에 샀거든요.
어디 간대? 거기가 안 춥지?
봄에 사백 주고 사갖고 옳게 자도 못하고 물 밑에 여가 다 내비로 보고.
어, 바람.
그래 아니께 내가 또 이제 침대 사러 갔는데 우리 아한테 흐른 흐른 거예요.
그러니까 여기 되게 무슨 건 많이 것 같은데.
어찌게는 흐른 거 흐른 거 그대.
아,
엄마 그런 거 무슨 뭐 테레비도 안 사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야지.
영하 십삼 도?
<laughs> 우리 아가 그래 그래 그래.
와.
다마마 담고 사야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침대는 흐른 거 사면 안 돼요.
여기 오늘 골프장 갔다 오니까 차가 막히더라고.
그래 그래 갖고 나는 어찌게는 흐른 거 흐른 거 사지. 그 지가 이제 더 좋은 거 사주네.
어, 그거
<laughs>
<laughs> 거기는 그렇게 있어서 한다.
바람이.
그래 엄마 침대는 흐른 거 사면 안 돼요 하면서 그래.
지, 지금이니까 웃지.
안 돼. 씨발,
<laughs> 지금이니까 웃지, 진짜.
아이고 아이고 요 이튿날
막 달려서.
아니, 그럼 여기도, 여기 목까지 물이 찼겠네.
올게는
에? 목 있는 데까지.
어, 그렇게 하고 그렇지요. 한 대 저는 뭐 뭐 뭐 뭐 폭 잠으로 보고 한 대는 사람 댕기도 못하고 물이
두 번 걸어가 골프장 가서
어, 어.
많아갖고요. 그 한 대는 더 지푸다요.
어.
그러놓게는 아이고 이 말씀을 하네.
아, 안 돼.
말씀을 해. 진짜 이야기를 이튿날 오니까 아이고 기가 차다네 기가 차다네.
음,
보드 타고 다녔다니.
그 앞에 보드 타고 다니면 사진을 찍었대요. 근데 우리 그저 대리반점 주고 안 보이고 폭 잠으로 붙대요.
아, 차가 올라갔다가 피도 미쳤어.
아이.
아,
그 혼자 잠으로는 안 자면 그거는 뭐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없다 이면 그래.
인정?
음.
보드 그 찌- 그 타고 다니면 촬영한 사람 사진을 보, 볼게는 폭 잠으로 붙대.
여기는 강남이지. 어, 여기서 밑으로 올라가면 사천, 고령,
아이고 무시래. 근데 이 치매 걸린 할매는
사천, 합천이구나.
한 팔십이 살인가 하여튼 그래 걷는데 치매 걸려가 살라고 옥상 딱 올라가가 있더라.
아, 반도
옥상에, 어, 그렇지.
예. 그래도 안 죽을라고.
몰라? 뭐 여기서
<laughs>
그렇게는 천지 지죽을라 그런 사람이 없어요. 옥상 딱 올라가갖고 있- 있다 그던데.
음, 맞아. 당, 당장 죽으라고 하면 막 난리 치는 거지.
그리고 이튿날은 좀.
수고하셨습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